안녕하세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여기는 많이들 찾아오시는 필드죠. 경북에서 엄청 유명한 안방 낚시터인데 영천 둔봉이라고 불리는 곳이고, 오늘 spinning tackle, one tackle과 step shad, shallow range, one lure로 낚시를 해보려고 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바람이 지금 많이 부는 관계로 라인 컨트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한번 shad minnow로 겨울철 배스를 만날 수 있을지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바닥을 찍은 이후에 지금과 같이 툭툭 stay, worm을 운영하듯이 minnow로 운영을 해서 배스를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포인트부터 낚시를 하는 이유는 바람이 안쪽으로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bait fish도 일조량에 따라서 좀 움직임이 있을 거고, 그 bait fish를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겨울철 활성도가 있는 배스가 좀 붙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보고, 입질, 입질, nice. 툭 건드는 입질을 받았거든요. Nice fish. 와, 힘쓴다. Step shad. 와, 사이즈 좋은 녀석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아, 겨울철 이렇게 shad 형태의 minnow 강력합니다. 깔끔한 녀석. 완전히 이렇게 한 입에 꿀꺽 step shad를 먹기 위해서 달려든 녀석인데, 아우, 채색 엄청 좋아요. 네, 방금 낚은 이 녀석은 step shad를 우측 brush line에 맞춰서 캐스팅한 이후에 수심층까지 retrieve 혹은 ripping으로 바닥까지 가라앉힌 이후에 톡톡 stay, 톡톡 stay, worm을 운영하듯이 순간적인 리액션만 보여줬을 뿐인데 툭 하는 선명한 입질감을 느낄 수 있, 있을 정도로 세게 bite를 해준 녀석이에요. 한 번 더 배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또다시 같은 방법으로 캐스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권까지 shallow range이기 때문에 금방 바닥까지 찍히거든요. 툭툭 stay, 툭툭 stay. Front hook까지 확실히 다 물고 나왔기 때문에 활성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계속 한번 노려봅시다. 입질, 입질, nice. 사이즈 좋아요. 와, 같은 방법으로 step shad. 아, 명루어. 금방 이렇게 또 한 마리를 낚아낼 수 있습니다. 예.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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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예, step shad로 두 번째 배스 이렇게 만납니다. 쉽게 나옵니다. 정말 shallow range에서 툭툭 stay, 툭툭 stay, stay 시 톡 치는 입질로 또 두 번째 배스, 입술이 빨간 이쁜 배스를 만날 수 있었네요. 아우, 채색도 좋고 체고도 좋고 역시 금호강 배스. 아, 낚시 맛있다, 맛있어. 예. 첫 번째 배스, 두 번째 배스를 step shad로 정말 손쉽게 만났는데 계속 한번 던져볼게요. 겨울 시즌에는 이렇게 한두 마리가 나오면은 또 여러 마리가 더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툭툭 stay. 입질, 바로 입질, 입질, 바로 입질. Twitching 주자마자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Nice. 와, 한 자리에서 지금 세 마리째 step shad로 배스를 만나고 있는데 정말 쉽게 쉽게 나옵니다. 아, 나옵니다. 아, 또 front hook에 정확히 걸려들었고 좀 깊게 먹어서 금방 이 녀석은 빼줘야 될 것 같네요. 잘못하면 아가미에 손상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minnow를 깊게 먹었을 경우에 아가미 안쪽으로 이용해서 plier나 forcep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빼주시면 배스에게 배스 안전상 문제가 없습니다. 한 마리 더 만납니다. Step shad.